아이고야, 회승이한테 뜨리공 주느라
아, 여러분, 제가 이제 뜨리공 가능한 나이가 됐습니다.
랩을 까먹었네.
이제 전직했어요. 2차 전직.
축하해, 뜨리공!
이제 형이 뜨리공 할 때 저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습니다. 아주 좋네요.
네, 여러분.
좀 측은해 보이나요? <laughs> 그럼요.
아, 좋은 거예요. 응. 아, 진짜요? 그리고 이어서 사이사이였습니다, 여러분. 아, 근데 뒤로 갈수록 더 잘 노네.
네. 그러니까요.
관객 여러분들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 뛰고 싶었구나. 그죠?
그래요, 그래요. 아니, 근데 지금 분위기 너무 좋은데 저희가 선물이 아주 아주 많다고 했잖아요. 아유, 또 선물 또 있습니다. 선물 같은 하루를 저희가 <laughs> 농담이고요. 진짜 선물이 있어요, 여러분. 바로 뭐냐면, 원해요? 진짜 원해요? 네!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오늘 진짜 선물을 준비했거든요. 근데 이 선물은 여러분 음악 선물입니다. 왜냐면 여러분들이 맞춰주셔야만 이 setlist가 완성이 돼요.
자, 여러분, 저희 손에 들려있는 이게 보이십니까? 이게 뭐냐면요, 양말이에요. 자, 여기 안에 우리가 오늘 함께할 선물이 있는데요. 아니, 물질적인 거 아니니까 <laughs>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정말 뭐 여기 뭐 금이 들었다거나 그렇지 않고요. 자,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이 안에 종이 비행기가 있어요. 다 잘 들리시죠? 우리 2층도 3층도? 안 들려요? 좀 더 귀를 열어보세요. <laughs> 안에 종이 비행기가 있어요. 그런데 저희가 종이 비행기를 여러분께 날려드릴 겁니다. 여기서 listen and carefully, 주의하실 점, 비행기가 날아온다. 정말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나한테 날아오는 거야. 그럴 때 잡아주셔야 됩니다. 알겠죠? 비행기 말고 뭐 옆 사람 머리채 잡고 이럴 때는 이제 예, 우리가 다음에 또 이벤트 하기 힘들어지잖아요.
그럼 이제 안 돼요, 여러분.
우리 착한 엔피아들은 잘 지킬 수 있죠? 네! 제가 안전하게 잘 날려볼 테니까 이건 내 거다 하는 분만 손을 들어서 잡아주세요. 알겠죠?
자, 어디 보자.
이 안에 여러분 곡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랜덤으로 뽑아서 여러분들이 그 잡은 비행기 안에 있는 악보를 보고 무슨 곡인지 맞춰야지만 그 곡으로 우리가 setlist를 채우는 거예요.
좋죠?
재밌겠죠? 그러니까
잠깐만. 아, 여기 안에 에어팟 맥스가. 에이그 에이그. <laughs> 없어요, 없어요.
자, 여러분들이 이걸 잡으시면 중계 카메라에 여러분이 나옵니다. 다들.
아, 나는 죽어도 중계 카메라 잡히기 싫다. 그럼 비행기를 튕겨내세요.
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알겠죠? 이거 막 하면은 그다음부터 이제는 우리는 사이 안 좋은 엔피아가 되는 거야. 오케이? 기다려야 돼.
제가 얼마나 이 비행기를 연습했는지. 우선 저는 앞쪽부터 하겠습니다. <laughs> 연습 게임, 연습 게임. 에이, 연습 게임, 연습 게임. 아, 연습 많이 했는데?
Fabulous였나요 방금?
이거 계략이야. 스태프 분들이.
자, 하나, 둘, 셋.
뭐야 이거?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. 아, 진짜 진짜 다시 돌려줄게요. 살살. 원래 세게 던지고 맞을까봐. 아, 이거 뭐야?
이거 뭐 우리 오늘 setlist 맞출 수 있나요? 할게 진짜 진짜. 하나.
아, 자, 다시 갑니다. 이번에도 너무 잘 날렸잖아.
아니 이거 왜 돌아오는 거야? 진짜 속상하네.
아, 저 알았어요. 저 알았어요. 이거를 앞에 잘 잡아야 돼. 오케이, 저 한 명 전달했습니다.
저도요. 자, 아, 저 위로 보내고 싶은데.
다 주고 싶은데. 자, 2층 여러분, 저 믿어요? 비행기만 날린 지 어엿 30년. 갑니다. 이제 또 수류탄 투척 알거든요. 안전핀 제거.
다시, 다시. 했어요? 안전필름 제거! 안전핀 제거!
세 장, 비행기 세 개 다 날렸어요, 저는.
여기다 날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도 안 되네? 그래요, 그래요.
아니, 아직도 못 던졌어요?
아니, 안 돼요, 이게. 제발, 제발 잘 날아가게 해주세요. 형이 하나만 날려주실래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 제가
뭐야, 잘 날렸어? 그래요, 그래요.
다 하셨나요? 저는 세 개 날렸습니다.
저도 3개 날렸어요.
오케이. 자, 여러분. 저희가 방금 던진 비행기에 다양한 것들이 적혀 있는데, 만약 악보를 받은 분들은 내가 받은 악보가 어떤 노래인지 맞추면 우리 그 곡을 setlist에 넣을 거고요. 만약 틀리면 그 노래는 부르지 않을 거예요. 자, 노래는 총 3곡 부를 겁니다.
자,
정답이 먼저 나오는 3곡
받으신 분들 일단 손 들어보실래요? 자, 여기 잡아주세요.
여기부터 가볼까요?
자, 잘 안 보이는데?
오!
뭐라고 써있나요?
저기
여기 하나만 펴줄래요? 여기 끝에?
끝까지 해주실 수 있어요.
오른쪽 하나. 그지. 자, 여기 힌트도 그림으로 적어놨어요. 잘 맞춰보세요, 다들.
여러분 뭔지 알겠나요?
자, 정답은 정답! 일단 하나 킵. 자, 또 내가 받았다.
하나 킵. 네.
저분. 저 말고, 저분. <laughs> 아니, 저 말고, 저분. 어디, 거기 됐다. 뭐야, 이게?
오오오오. 이거 좀 어렵네요.
자, 숫자 8. 자, 가만히, 가만히. 자, 가만히.
손 아파도 가만히.
자, 알겠어요? 정답은?
아!
아하! 자, 또 내가 받았다. 오, 이분.
아, 이분 받으셨어요, 이분.
여기 한번 잡아주세요. 여기, 여기.
이거 여기 비춰주시면 됩니다.
여기, 여기. 저 말고. 뭐라고 써있죠?
반대, 반대. 그쵸, 그쵸, 그쵸. 안타깝습니다.
안타깝습니다.
아쉬우니까 아, 본인이 하시면 돼요.
볼하트.
저기 보고 볼하트 해주시면 되거든요. <laughs> 예. 자, 내가 또 받았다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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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기 있습니다.
예, 뭐라고 써있죠? 아, 이런 거 재현이 형이 잘하신다. 다음 기회에. <laughs> 아, 안타깝습니다. 자, 또 한 분. 아까 여기 뒤에 계셨는데, 예. 이렇게 뒤 돌려보실래요? 이렇게. 언제 나오는 것 같은데? 언제 붙여주시는 거야? 저기, 저기, 저기. 그쵸, 그쵸, 그쵸. 이렇게 뒤에 있거든요, 카메라가. 다시 돌려볼래요? 다시? 반대로? 반대로, 반대로. 그치, 반대로, 반대로. 그치, 그치, 그치. 뭐 있는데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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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자, 정답은? 정답! 잠깐만, 세 곡 나왔는데 아직 받으신 분들이 좀 있거든요? 또 여기 계시죠? 여기.
아, 저건
익숙한 얼굴이.
보자마자.
<laughs> 그 종이 가져가시면 돼요.
네.
아, 또 계시나요 혹시? 그렇군요.
세 곡 나온 건가요?
네, 다 나왔네요.
오호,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만든, 그럼요.
자, 그러면 우리가 굿밤 그리고 팔불출 와, 다들 들으셨죠? 예. 아유, 손이 지금 바빠지셨어요 지금.
재밌게 놀 수 있죠?
네!
준비됐어요?
네!
준비됐습니까?
네!
가볼까요?
네!
Let's go!